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5절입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아멘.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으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평안의 복음. 복음이 평안이죠. 평안인데 평안이 아닌 두려움을 주는, 화를 주는 그런 복음이 있을까요? 그런 복음은 없습니다. 복음 자체가 평안이죠. 자, 그래서 이제 그 복음 자체가 평안인데 그 복음이 준비한 것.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기쁜 소식이죠. 유앙겔리온, 기쁜 소식인데 그 기쁜 소식이 뭐냐? 바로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어주셨다. 내 영혼을 살려주셨다. 내 영혼을 천국으로 인도해 주신다. 나를 하나님의 자녀되게 하셨다. 나에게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했다. 내 영혼에 양식을 주시고 내 영혼에 생수를 주시고 내 영혼을 위로하시고 내 영혼에 의의 옷을 입혀주시고 내 영혼에 구원을 주시고 내 영혼이 누릴 자유를 주셨다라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 다 복음이다. 기쁜 소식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복음이 준비되게끔 한 것, 이것이 바로 뭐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복음이 준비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복음이 준비되었다. 그 복음이 준비됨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평안이 오게 되었다. 그 복음이 나에게 들려지고 그 복음이 내 인생 가운데 임하고 그 복음이 나의 삶 가운데서 나타나게 될 때에 드디어 우리에게 평안이 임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도 주의 평안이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육신의 몸을 입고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니 날씨도 덥고 사람들을 만나고 이런저런 일을 하다 보면 땀도 나고 덥기도 하고 일이 잘 처리가 안 되기도 하고 또 누구를 만나서 이야기를 했는데 언짢은 말이 되고 내 진심이 상대방에게 전달되지 않고 또 혹은 내가 지금은 이야기할 수 없으니 나중에 이야기하자라고 했는데 상대방은 오히려 내가 상대방의 말을 거부하는 것으로 여기고 나를 오해하고 나를 미워하고 나에 대해서 마음의 문을 닫고 나에 대해서 욕을 한다면 이것도 참 안타깝고 답답한 일이죠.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이와 같이 다양한 좋지 못한 일들이 생깁니다. 그러면 우리의 마음이 불편해지고 우리 마음이 유쾌하지가 않겠죠. 그래서 이런 다양한 일들로 인해서 우리가 답답해지고 괴로워진다는 겁니다. 이것은 모든 인생들이라면 다 겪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건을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좋다, 나는 기쁘다 라고 말한다면 이것은 바보이겠죠.
바보이겠죠. 자기에게 다가온 이 사건 자체가 사실은 유쾌하고 또 나에게 그 사건 자체가 어려움, 고통 자체가 나에게 유익을 주고 나에게 기쁨을 주는 사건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 사건이 나를 힘들게 하고 억누르고 옥죄고 불쾌하게 하지만 그러나 그 사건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 사건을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하는 것에 있어서 우리가 복음이 준비한 것을 받아들이게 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고 피를 흘리고 죽어주신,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엄청난 약속과 놀라운 보배들을 우리가 인식하고 그것들이 내 영혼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믿고 소망하고 받아들이게 되면, 복음을 이해하고 인식하게 되면 나에게 주어진 이 상황들을 내가 부정적이고 별로 좋지 않고 불쾌했던 이 사건들을 내가 긍정적으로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우리의 마음이 평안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 의미로 복음은 평안의 복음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도 우리가 어떤 일이 있었든지 간에 우리의 마음이 평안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마음이 평안해져야 됩니다. 특히 하나님을 믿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뭐냐? 평안입니다. 마음의 평안함이 있어야 돼요. 마음의 평안함이 없고 뭔가 조급하고 뭔가 누군가에게 쫓기고 염려가 되고 불안하고 긴장되고 또 마음에 억눌린다면 어떤 일을 하든 그 일이 제대로 풀릴 수가 없고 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온전한 인도하심을 받기가 쉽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우리 마음의 평안이다라는 것입니다. 마음의 평안을 먼저 이루고 마음이 평안한 가운데서 대화를 하고 일을 하고 또 사람들을 만나야 인생이 풀려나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8월달 월삭 기도회를 하는 첫날로서 우리는 가장 먼저 우리 마음의 평안함을 이루자. 우리 마음의 평안함을 확보하자. 그 마음의 평안함이 뭐냐? 그게 바로 복음이라는 거죠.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마음이 평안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다양한 환경을 만나고 다양한 말들을 듣고 또 다양한 인간관계를 하다 보니 거기에서 내가 이제 생각지도 못했던 사건을 만나게 되고 말을 듣게 되고 그러한 일이 생긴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 우리의 마음이 불안해지고 우울해지고 기분이 불쾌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서 어쨌든 우리 마음이 평안해야 되는데 그 평안해질 수 있는 그 마음은 어디서 오느냐? 복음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복음. 그래서 이 평안을 얻을 수 있는 것은 복음이다. 그 복음은 이미 준비되어 있다. 이미 십자가에서 다 준비되어 있다. 그 준비된 것이 성경에 다 언급되고 기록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주의 말씀을 대하면서 주님, 오늘도 나에게 필요한 것은 평안의 복음입니다. 주님이 이미도 복음을 다 준비해 놓으셨으니 그 복음이 오늘 이 시간 나에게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주의 복음이 나에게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이 평안해지게 하옵소서. 우리 영혼은 이미도 구원받았고 예수의 보혈로 깨끗해지고 거룩한 영혼이 되었지만 우리의 마음은 여전히 세상과 접촉하고 있고 사람을 만나고 있고 또 환경 가운데서 또 여러 가지 무더위와 악조건 가운데서 살다 보니 우리 마음은 늘 불안할 수밖에 없고 우리 마음은 늘 이제 흔들릴 수밖에 없고 우리 마음은 늘 좋지 못한 가운데 임할 수밖에 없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영혼은 거룩하고 온전하고 보배롭고 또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넘치는 그런 상태이지만 우리의 마음이 문제라는 겁니다. 우리 마음. 그래서 오늘도 우리 마음을 평안으로 다스려야 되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를 다스려 주시는 상태, 주님의 그 복음이 영혼 가운데 이루어졌던 그 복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내 자신을 내어드리는 이 작업, 이것이 바로 뭐냐? 오늘도 찬양하면서 말씀을 들으면서 기도하는 과정인 줄 믿습니다. 8월달 월삭 기도의 첫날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의 마음이 평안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그 보혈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저희의 마음이 평안해지기 원합니다. 오늘도 복잡해졌던 마음이, 오늘도 무거웠던 마음이, 오늘도 불쾌했던 마음이, 오늘도 짜증스러웠던 마음이, 오늘도 우울하고 상처되었던 이해할 수 없었던 그러한 마음들이 다스려지고 정돈되어지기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심령이 평안해지기 원합니다. 이것은 맛있는 음식을 먹는다고, 시원한 물을 마신다고, 에어컨이나 시원한 이래 선풍기에서 바람 가운데서 있는다고 해서 평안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평안은 오직 주님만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는 평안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평안을 사모하면서 주님 앞에 찬양합니다. 기도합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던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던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어려움 없이 잔잔한 날도 있고 큰 풍랑이 몰아치는 그러한 무섭고 두려운 날도 있지만 그러나 내 영혼은 늘 편하다는 겁니다. 그렇게 편안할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요. 예수님이 복음을 다 준비해 놓으셨기 때문에 그 복음이 나에게 임하기만 하면 된다. 그 소식을 듣고 오늘도 주님 손에 붙잡히는 것, 오늘도 주님 안에 거하는 것, 이것만이 복음을 누리고 평안을 경험하는 그러한 순간들, 시간이 되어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이 먼저 평안해지면 하나님과 접촉이 되죠. 우리 마음이 평안해지면 하나님을 찾게 되고 하나님 말씀과 연결되어지고 이 영혼을 내가 어떻게 대해야 될지가 마음의 감각이 오게 되고 내가 어떤 말을 해야 될지가 이제 다 나오게 되어져요. 내 마음이 평안하지 않으면 불안해지고 인간적인 대처를 하게 되고 인간의 꾀를 사용하게 되고 또 미운 마음, 원망의 마음, 교만의 마음, 욕심의 마음, 나의 이기적인 생각으로 가득 차겠죠. 상대방의 말에 따라서 반응하려고 하겠죠. 그렇게 되면 모든 것들이 다 엉망이 되고 꼬이게 되겠죠. 우리 마음이 편안해져야 될 줄 믿습니다. 내 마음이 평안해짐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임하실 수 있도록, 내가 실수하지 않도록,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영혼을 잘 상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수 있는 첫 단계 바로 평안의 복음이다라는 겁니다. 오늘도 평안의 복음의 신발을 신는, 그래서 마음의 평안함을, 오늘 하루의 삶에서도 하나님 나를 지켜주셨으니 감사하고, 오늘도 복잡했던 마음들을, 오늘도 우울하고 불쾌했던 마음들을 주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평안해지게 하옵소서. 주님이 내 마음을 다스리고 오늘도 우리 함께하는 교회 성도들의 모든 마음을 다스려 주시고 오늘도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영혼이 평안해지고 여러분들의 영혼도 평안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413장 찬양하고 같이 기도합니다.